눈빛부터 카리스마 넘치는 이 갈색 고등어의 이름은 샤넬. 택배 상자에 버려져 구조된 남매들 중 하나이다. 어릴 때부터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던 이 고양이는 카리스마 그 자체다. 꾸준한 사냥놀이를 한 덕에 칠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동생을 훈육하는 일은 식은 죽 먹기다. 푸딩이가 왜 훈육을 당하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동생들한테는 무서운 누나지만 집사에게는 누구보다 애교가 넘친다. 그리고 가끔씩 뿜어져 나오는 빙구미가 아주 일품이다. 물봉다리 몸매가 매력적인 샤넬이다. 고급진 외모의 이 고양이 이름은 포우. 나이는 열한 살, 성별 남아다. 다니던 동물병원에 신고당해 잡혀 들어온 길고양이였다. 안락사 당한다는 말에 입양했다. 어둠 속에서도 영롱하게 빛나는 하얀 뽕주딩이. 그의 비결은 훔쳐먹는 우유에 있다고 전해져 온다. 멀리서 보면 흡사 강아지 포메라이언과 닮은 김포우. 그를 본 중국집 아저씨는 이 집 포메가 귀엽다고 칭찬을 해주셨다. 귀여운 외모와는 다르게 성격은 매우 포악하다. 그는 절대 자기 발을 만지지 못하게 한다. 그러나 먹을 때만큼은 세상 순한 고양이가 된다. 적당히 집사를 이용해 먹을 줄 알며 그의 취미는 옷장 정리다.
너, 너, 너! 이놈 새끼!
동생들의 그루밍을 담당하기도 한다. 성격을 도무지 알 수가 없다.
뭐야, 니 먹는 거 아니야.
그는 오늘도 캐슬에서 살게 될 거란 허황된 꿈을 꾼다. 앵글이 꽉 차는 이 노란 고양이의 이름은 푸딩이. 나이는 아홉 살, 성별은 남아다. 구조된 길냥이가 낳은 오남매 중 하나. 화면 가득히 맘모스빵 내음이 가득한 이 아이는 생모로부터 우월한 유전자를 물려받았다. 어릴 땐 이 녀석도 고양이가 확실했다. 지금은 서 있는 모습을 보기가 힘들다.
그런 푸딩이를 일어서게 만드는 건 오직 간식뿐. 배가 고프면 자신의 인절미를 뜨뜻하는 간식으로 배 채우는 녀석. 어릴 때부터 애착 인형에 집착하더니 다 커서도 누군가랑 꼭 붙어서 자야 한다. 뇌가 해맑은 탓에 가끔 형아를 못 알아볼 때가 있다. 사진만 봐도 목소리가 들릴 것 같은 이 하얀 고양이의 이름은 앙꼬. 나이는 열한 살, 성별 남아다. 오금동 골목에서 발견한 길냥이였고 특별한 인연으로 가족이 되었다. 탄수화물보단 단백질과 자극적인 게 좋은 취향이 확고한 녀석. 안타깝게 변비에 시달리고 있다. 오드아이가 매력적인 이 고양이. 하지만 하는 짓은 영락없는 강아지다.
아야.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소변도 패드에 한다. 출중한 외모 덕에 시비 거는 자들이 많다.
때리지 마. 너 싸우지 마.
항상 당하는 쪽이다. 그는 한마디로 잘생겼지만 하는 짓은 허당인 백치비 고양이다. 집사만 바라보고 머릿속이 온통 집사뿐인 이 고양이의 이름은 마일로. 나이는 아홉 살, 성별은 남아다. 면목동 골목에서 잘생긴 외모로 유혹하여 구조하게 만들었다.
응, 오늘 가지 마.
정확한 딕션으로 엄마를 구사할 줄 알며 하는 행동이 인간으로 오해받기 십상이다.
이거 자크 아니지?
가슴에 있는 지퍼를 열면 남자 사람이 나올 거라는 유언비어가 퍼지고 있다.
이거 약간 수상해. 이거 열면 사람 나올 것 같아.
집사가 없을 땐 이족보행을 하며 혼자 티비를 본다는 소문이 자자하다. 먹을 땐 사람같이 손을 잘 쓰는 걸 봐선 소문이 거짓이 아닌 것 같다. 짜장라면을 네 배로 느끼하게 만드는 마일로 때문에 어느 팬분이 고추참치를 보내주어 집사의 미각을 살렸다 한다. 유튜브에서 유일하게 고양이 턱을 원 없이 볼 수 있다. 앞으로도 그의 활약을 기대해본다. 호기심과 장난기가 가득한 이 꼬마 고양이의 이름은 포니. 나이는 칠 개월, 성별은 여아다. 골목에서 울고불고 떠나질 않던 아기 고양이를 지인이 구조하여 입양했다. 이름을 포니라고 지은 탓에 하는 행동이 망아지 같다. 뭐 하나에 꽂히면 끝장내버린다.
야.
이 아이의 광기는 철도 씹어먹게 만들며 집사 발까지 뭐든 씹어버린다.
아!
열빙어부터 닭가슴살까지 주는 대로 다 먹어치우는 먹방계의 히든카드.
폰이야. 아니.
거침없는 리액션과 귀염뽀짝한 비주얼로 이모 삼촌들의 마음을 녹일 준비가 되어 있다. 심지어 무릎냥이다.